자, 5번. 자, 11강에 5번 지문 들어가는데요. 요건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얘기를 한번 해보고 들어가 봅시다. 자, 좀 이해하기가 조금 난해한 지문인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자, 학교에 두 명의 이제 학생이 있어. 축구, 이제 두 명의 학생이 있는데, A라는 학생은 이제 축구 연습하고, 이제 둘 다 그냥 축구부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A라는 학생은 이제 뭐 축구 연습하고 그럴 때쯤 되면은 그냥 뭐 빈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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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고 그냥 빠지기도 잘하고 뭐 축구한다라고 그래 뭐 드리블 연습한다 그러는데 그냥 공은 그냥 툭툭 치고 그냥 거의 걸어 다니는 것 같고 저기 뭐 그렇게 열성을 보이지도 않고 막 이래요. 자, 그다음 B라는 학생이 있는데 B라는 학생은 와, 진짜 열심히 일해요. 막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드리블 연습을 하고 슈팅 연습을 하고 달리기 연습하라 그러면은 A라는 학생은 그냥 걷는 건지 안 하는 건지 10바퀴 돌라 그러면 한 바퀴나 돌고, B라는 학생은 근데 막 10바퀴 돌라 그러면 진짜 막 12바퀴, 13바퀴 막 연습하고 그래. 그런데 이 그 축구팀 코치가 아는, 만약에 축구팀 코치가 아는 사람 중에 박지성이 있었어. 근데 박지성 선수가 이 축구팀 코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아, 저기 꿈나무를 좀 키워보고 싶다. 축구의 꿈나무를. 그래가지고 외국에 데려 나가서 한번 좀 멋지게 한번 키워보고 싶다. 그래서 한 명만 추천 좀 보내달라. 이렇게 한 명만 추천을 좀 해다오 라고 연락을 한 거야. 그럼 코치의 입장에서 코치가 A라는 학생을 보내겠어요? B라는 학생을 보내겠어요? A는 그냥 대충 대충, B는 되게 열심히 하던 학생이야. 그럼 당연히 B라는 학생을 추천해서 보내주겠지. 그런데 나중에 그거를 알고 A라는 학생이 와가지고 막 따지는 거야. 아니, 나도 정말 그 위대한 축구 선수가 되고 싶었는데 왜 나한테는 기회를 안 주고 저 B한테 기회를 줬느냐. 그랬더니 코치가 뭐라 그랬느냐. 난 몰랐다. 나는 너가 A라는 학생한테 나는 너가 축구에 그렇게 관심이 있고 축구를 정말로 열심히 하고 싶고 그런지를 전혀 볼 수가 없었다. 근데 B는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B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축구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B에게 기회를 줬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 그 사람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학생이겠지만 이제 우리 인간이 살아가다 보면은 그 모든 그 행동들을 하면서 당연히 살아가겠지. 행동이 없으면 죽은 사람이니까. 근데 그 행동에는 그 사람의 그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다. 그 행동이 그 사람의 목표와 그 사람의 어떠한 그 추구하는 바 이런 것을 드러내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하잖아. 한 마리 그 뭐냐 그러니까 100마디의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도 우리 영어 지문 보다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런 얘기랑 관련돼 있는 글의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제 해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suppose. 자, 명령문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가정해봐라. 뭐라고? That 하나 생략. 자, you created a scenario. 너가 시나리오를 만들었다고 가정해보자. 너가 이제 작가인 것처럼 한번 시나리오를 만들었다 가정해보자는 얘기예요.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뒤에는 완전해야 되겠죠? 자, 어떤 시나리오냐면, 자, 캐릭터가, 그 시나리오에서의 캐릭터가 조종하는 거야. 비행기를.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네. 삼형식. 자, LA에서부터 라스베가스로요. 자, getting to Las Vegas is his objective. 자, 동명사 주어를 사용한 거죠. 그 다음에 get to 하면은 어디에 가다라는 뜻이고 가지다가 아니라 go 동사하고 똑같은 일형식. 자, 라스베가스에 가는 것이 그의 목표입니다. 자, when he climbs into the cockpit, 그가 자, 올라갈 때 cockpit으로, 당연히 사다리 타고 조종석으로 올라가야지. 비행기 엄청 높잖아. 그러니까 climb이 되겠지. 자, 그래서 그가 조종석으로 올라갈 때, 자, 올라갔을 때 he will check the fuel instrument panel, brake and the control. 그는 연료, instrument 하면은 뭐 도구, 판넬 하면 판때기, 그러니까 그게 바로 연료 계기판이 되겠죠. 자, 랑 브레이크랑 그리고 컨트롤들을, 컨트롤 그 저 비행기 조종하는 기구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버튼이라든가 이런 걸로 뭐 기압계 뭐 이런 거 다 있겠죠. 이런 것들을 체크할 것이다. 점검할 것이다. 자, 그리고 여기는 미래 시제인데 여기는 미래 시제를 안 썼어요. 왜? 부사절은 미래 시제 안 씀. 그래서 여기는 미래 시제를 썼지만 여기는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는 그렇게 점검을 할 것이다. 자, his action has purpose toward his objective of flying to Las Vegas. 그래서 그의 행동들은, 자, 그의 행동은 자, 목적을 가지고 있다. 뭘 향한? Toward 하면 무엇을 향한이라는 전치사죠. 그의 목표를 향한 목적. 근데 그게 목적이 뭐였어? 라스베가스로 날아가는 것에 그의 목적을 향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 자, everything else is in support. 자, 모든 다른 것들이 support, 지원에 있다. In support of that, 그것에 지원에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that은 뭐예요? That. 여기서의 that은 flying to Las Vegas가 되는 거지.
LV라고 합시다, 그냥. 자, his objective informs his action. 자, 그의 목표가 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자, his action speak of his objective. Speak of. 자, inform은 여기서 영향을 미치다. Speak of는 뭐뭐에 대해 말해주다. 그의 행동이 그의 목표에 대해 말해준다. 자, 그래서 <coughs> 자, 여기서 좀 이해하기가 여기가 힘든데 요걸 갖다 이제 다시 여기 뒤에서부터 좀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해를 해보면 그의 행동이 그의 목표를 말해준다는 얘기는, 자, 그가 무슨 행동을 했어요? 올라가가지고 이제 조종실에 들어가서 이런 거 다 점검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점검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 당연히 목표가 있어. 날아가려고, 이제 비행을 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걸 점검하니까. 그러니까 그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사람이 이제 비행기 조종해가지고 이제 가려고 그러는 거구나. 그거를 이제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고, 여기 his objective inform his action이라는 얘기는 그의 목표가 있으니까 비행기를 이제 운전해서 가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으니까 그의 행동, 점검하는 거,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게 요렇게 표현한 거야. 그의 목표가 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원래 inform은 정보를 주다, 알려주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목표가 무슨 행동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게 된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향을 미치다라고 이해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모든 다른 것들이 라스베가스로 날아가는 것에 지원에 있다. 라는 얘기는 요거는 그 앞 여기 요거는 요거로 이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다른 것들이 라스베가스로 날아가는 것에 지원해 있다는 얘기는 그의 행동을 보면 그의 행동이 이 사람이 라스베가스로 날아가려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그 의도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앞으로 그럴 거라는 것을 알려준다라는 얘기예요. 자, and if he's flying to Las Vegas to get married. 자, get married 결혼하다는 수동태로 나타내죠. 결혼하다, 혼하다, get pp 수동태. 자, 만약 그가 라스베가스로 날아가고 있다면 결혼하기 위해서 the way 그 방식 he checks the fuel instrument panel. 당연히 대타나 생략돼 있겠지. 근데 뒤에 완전해야죠. 자, which는 들어가면 안 돼. 자, 그가 그 연료 계기판을 점검하는 그 방식이 will be affected, 영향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쁘잖아. 라스베가스에 이제 결혼하러 달려가. 그럼 막 좋아가지고 막 진짜 근데 열심히 막 체크를 하겠지. 가다가 사고 나면 절대 안 되니까. 왜? 빨리 가가지고 결혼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그가 그 연료 계기판을 그 점검하는 그 방식도 영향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라스베가스로 가니까, 라스베가스 결혼하러 가니까 되게 기쁠 거 아니야, 그죠? 어? 그냥 자신의 일이 아니란 말이야. 자기도 거기 비행기는 운전해서 가지만 거기 도착하면 자기는 결혼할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겠어. 그러니까 그 연료 계기판을 아주 꼼꼼하고 절대 문제가 생기면 안 되죠, 그죠? 결혼하러 가는 얼마나 좋은 좋은 날인데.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다음 if the weather forecast calls for thunderstorm along the flight route. 자, 그래서 그 일기예보가, 날씨 예보가 자, 그 thunderstorm을 폭풍우를 예보한다면, 자, 여기서 call for 무엇을 부르다가 아니라 예보하다. 자, 예보한다면 그 비행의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얘기한다면, 자, a bystander watching him, 그를 바라보고 있는, 자, 그래서 in the cockpit, 그 조종실에서 그를 바라보고 있는 구경꾼은 아마 눈치채게 목격할 것입니다. 뭐를? He seems nervous. 그가 불안해 보인다라는 것을 목격할 것입니다. 그렇겠지. 어? 꼭 가야 되는데 결혼식이니까 그걸 뭐 미룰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그 길을 가야 돼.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근데 혹시나 뭐 사고가 날까? 아니면 아예 그 비행이 취소될까봐 불안하겠지. 그죠? 어. 여기서 말하는 bystander라고 하는 거는 진짜로 뭐 그 조종실에 누구 구경꾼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 거기 옆에 구경꾼이 있다면 이란 얘기겠죠. 자, 그래서 자, no one would know he's bound for Las Vegas. 자, but they can tell by his energy. 그래서 어떤 사람도 모를 것입니다. 뭐를요? that 하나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자, 그가 be bound for 하면 어디로 향하다라는 숙어야. 그가 라스베가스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어떤 사람도 모를 것입니다. 라는 얘기는 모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they can tell. 그러나 그들은 by his energy, 그의 에너지에 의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Whether he is just tidying the cockpit or if he is preparing the plane for trip. 그래서 그가 단지 그 조종실을 그냥 청소하고 있는지, tidying 하면은 이제 정돈하다라는 뜻이에요. 그가 단지 그 조종실을 정돈하고 있는 건지 혹은 그가, 여기서는 if, whether하고 똑같은 의미겠지. 그가 비행기를 준비하고 있는지 그 비행을 위해서, 여행을 위해서라는 얘기는 비행을 위해서 그러니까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 자, 그가 여기서 말하는 그가 이제 이 비행기를 몰고서 진짜 이제 비행을 하려고 해. 그러면 그 계기판이라든가 이 비행기가 제대로 준비됐는지 이런 거 점검하는 거를 정말 꼼꼼하게 하려고 그러겠지. 자기의 목숨과도 관련된 일이니까. 하지만 그냥 그 조종실을 청소하는 거야. 그러면 그냥 뭐 서류 같은 거 이렇게 모아놓고 그냥 탁탁 해놓고 뭐 먼지 같은 거 그러니까 대충 대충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비행을 하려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 그냥 조종실을 그냥 청소하는 건지 그의 행동을 보면은 딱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if he has an objective, 그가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there will be purposefulness in his movement. 자, 그의 움직임에는, 그의 동작에는, 그의 동작 속에는, 자, 존재 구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목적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동사 여기가 주어, 이것이 있을 것입니다. 목적성이 있을 것입니다. And his feeling about his upcoming trip, 그의 다가오는 여행. 자, 그래서 upcoming 다가오는 여행, 그러니까 미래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리고 자, 그의 느낌이 about his upcoming trip에 대한 그의 느낌이 will also affect his body movement. 또한 그의 몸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초반에 이 지문은 좀 어쩔 수 없이 좀 길어지네, 설명이. 자, 초반에 그래서 무언가를 정말로 하고자 하는 사람은 아까 그 처음에 축구 그 얘기로 했죠. 정말로 자기가 축구 선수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그 동작에서, 그 사람의 움직임에서 매일매일의 그 움직임에서 어떠한 그게 나타난 이 사람이 정말 그렇게 하구나. 그런 목적이, 축구 선수가 되겠다라는 목적이 드러날 정도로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거를 그래서 이 지문에서는 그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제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이야기 속에는, 자, 어떠한 연기를 할 때, 야, 그 딱 감독이 왔어요. 야, 그게 뭐 느낌이 오냐, 느낌이 안 오잖아. 그러니까 좀 정말인 것처럼, 사실적인 것처럼 그 연기를 좀 해봐. 너의 그 움직임만 보고도, 너의 그 연기만 보고도, 아, 저 사람이 정말 그런 것 같구나. 이렇게 좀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연기를 해봐 라고 이야기하는 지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에게 삶의 교훈을 주는 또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생생한 연기라고 하는 건 그 움직임 속에, 그 사람이 하는 연기 속에 정말 저 사람이 이제 실제적으로 그 비행을 하려고 하는 거구나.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게 그렇게 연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도 우리의 그 삶 속에서 딱 이제 다른 사람이 이렇게 딱 쳐다보더라도, 아, 저 사람은 정말로 저거를 위해서 그 지금 행동을 하고 있구나, 꿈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도록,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좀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교훈을 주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